안녕하세요. 하늘나그네 오신 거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필수 118강 성경 읽는 방법 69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있는 교회는 다 가짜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평생 듣도 보도 못한 내용의 강의를 듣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0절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죠. 요한일서 5장 6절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한 이는 성령이니 성령은 진리니라. 진리는 뭐요? 성령이 영이잖아. 하나님 말씀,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까 영이라. 다음 읽을 말씀이 아버지의 말씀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장 2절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방금 읽은 말씀이 하나님 말씀 맞죠? 하나님의 말씀이 맞으면 방금 읽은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절은 진리죠. 1장 2절이 진리면 영이죠. 아니, 조금 전에 영이라 했잖아. 아버지 말씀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영을 읽어보자. 영을. 좀 이상하죠? 이거 영이잖아. 고린도전서 1장 2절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교회라는 단어도 진리죠. 교회라는 단어가 진리면 영이죠. 교회가 영이면 사람 눈에 보여요? 이상하지요? 다들 안 보이는 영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고 있는 것이 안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어떤 결론이 나와요? 세상에 있는 저 교회들은 다 가짜라.
세상에 있는 저 교회들은 다 비성경적이야? 가장 성경적이어야 하는 교회가 비성경적이야? 틀린 말입니까? 교회가 영인데 왜 건물을 교회라고 하고 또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을 교회라고 하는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 중에도 교회인 분이 있고 아닌 분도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또는 이전에는 교회였다가 지금은 교회가 아닌 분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분이 하나님을 떠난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그냥 그 자리에 있는데도 지금은 교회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설명한 것을 이해하실 분 지금 이 순간까지는 지구상에 한 분도 없을 겁니다. 제가 1956년에서 7년경 주일학교 다닐 때 성도님들 모이는 장소를 교회라고 안 하고 예배당이라고 했는데 언제부터인가부터 교회라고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성경책이 말하는 교회는 사람 눈에 안 보이는 영인데 사람 눈에 보이는 사람과 건물을 교회라고 하네? 아주 비성경적이지. 틀리다는 것을 알면요 바로 고쳐야 돼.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거 영입니다. 이거 고린도전서 1장 2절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교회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간단하게 줄입니다. 교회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상구오력 판타죠. 파스 파스 파. 율법 아래에 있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른 자가 교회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뭐요? 이게 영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야. 교회는 영의 상태라고 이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 저 교회는 사람 눈에 안 보이는 영이라고 이거. 이게 성경적인 대답이에요. 제가 지금부터 성경책에 기록된 교회를 소개해 드릴 테니까 하늘나그네 고참 분들은 소개 즉시 대답을 내놓아야 합니다. 오늘 처음 하늘나그네 방문하신 분은 못 알아듣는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목회자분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잘하는 설교란, 아주 잘하는 설교란 어린아이부터 파파 할머니까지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설교를 가장 잘하는 설교라고 합니다. 이것도 공부 안 하는 저들의 변명에 불과합니다. 다 비성경적인 그들의 변명이에요. 그래도 예수 믿으면서 교회 다니니 괜찮다고들 합니다. 천만에요. 그분 자체는 교회라고 칭함 자체를 못 받는 분이라 예수 그리스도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분입니다.
교회라는 칭함을 못 받아요. 그런 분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만 교회라는 칭함을 받아요. 또 교회라고 칭함받다가 본인의 영의 상태가 억업이 되면 교회라는 명칭을 못 받아요. 원어가 나왔잖아요. 텐 그 에클레시아 투 데우. 뭐요? 앞에 관사 붙었잖아요. 이거. 여성이잖아. 교회가 여성이지. 이해가 돼요? 교회는 여성 상태야. 수가성 여인이 그 교회라는 거요. 그 상태가 영적인. 예수를 믿는다 고백해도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되지 않으면 교회라는 칭함을 못 받아요. 같은 내용이 있는 성구 쪽으로 가보자고. 사도행전 2장 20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율법 아래 있는 자들 상구 오류. 율법에서 해방되면 주의 이름을 또 부르지 않는데 다음과 같은 행위를 하면 다시 주의 이름을 불러야 될 때가 있어요. 율법 아래로 갔다가 다시 출애굽을 해야 돼요. 갈라디아서 4장 7, 8, 9, 10, 12까지. 그러므로 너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셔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율법에서 해방되었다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면 다시 율법 아래로 다시 내려가서 다시 시작해야 돼요. 애굽으로 내려갔으니까 다시 홍해수를 건너면서 죽고 살아나야 광야로 다시 나와야 돼요. 다시 알아듣기 쉬운 설교에 대해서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 2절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지금도 그러하니라. 바울 사도가 고린도에서 가르칠 때 사람들의 수준이 낮아서 밥으로 아니하고 소화를 할 수 있는 저차원으로 가르쳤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에 편지를 보낼 때도 밥 수준의 편지가 아니라 저 수준의 편지를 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말씀은요, 차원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차원이 낮으면 어떤 행위를 하는지 알아봅시다. 제가 천천히 읽겠으니까 잘 들으시면서요, 본인은 어느 정도의 차원인가 확인해 보세요. 히브리서 5장 12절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13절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14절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히브리서 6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2절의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틀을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어린아이 차원에 머물러 있다. 사실 이거 어린아이도 아니다. 현재 기독교의 상태는요, 방금 읽은 말씀 차원하고도 아무 상관없는 수준이야. 고린도후서 10장 4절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않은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현재의 기독교는요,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입니다. 성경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종교예요, 저거. 증거를 제시해 드릴게요. 고린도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요한복음 17장 10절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요한일서 5장 6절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고 물과 피로 임하셨고 정한 이는 성령이니 성령은 진리니라. 모든 성경은 아버지의 말씀이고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고 진리는 영인데 이해가 됩니까? 다시 여러분 자신을 점검하세요. 히브리서 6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을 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회개하면 아직도 뭘 모르는 분이다. 마태복음 14장 10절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였을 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느라 하시더라. 회개하는 사람은 아직도 천국이 무엇인지 몰라. 여기 6장 봐. 회개하는 거 봐. 이게 지금 천국이 뭔지도 몰라. 어린아이는 아직도 신앙 이야기한다. 여기서 신앙 이야기하잖아. 신앙. 어? 초보들이 뭐야? 신앙 이야기해. 신앙 4101번이지 이거. 4101번.
피스티코스 뭐요? 피스티스에서 유래. 4102번 피스티스. 히브리서 1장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증거니라. 믿음이요 4102 피스티스지. 갈라디아서 3장 3절 믿음이 오기 전에 믿음이 뭐요? 4102절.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맨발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성경책이 말하는 믿음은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하는 존재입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죠. 이제 교회라는 영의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 성구 쪽으로 갑시다. 창세기 32장 28, 29, 30, 31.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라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라. 이는 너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정말 말미암아 젖었더라. 여기서 교회는 뭐요? 이거 이스라엘이 교회예요. 이거 다리 저는 자가 교회라고. 얍복나루를 건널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을 교회라고. 이게 수가성 여인의 상태가 교회라고. 창세기 11장 3절 4절 여기 또 교회 나온다고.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바벨탑 꼭대기를 쌓은 자가 교회입니다. 이름을 내는 자가 교회라니까. 계시록 17장 15절에 또 나와요. 또 선지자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라. 교회가 음녀, 이 음녀가 교회라고. 이해돼요 여러분 이거? 예? 계시록 11장 14장 1절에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14만 4천 명이 이 교회라. 이게 십자가 올라가기 전에 이 교회라고. 이게 출애굽기 14장 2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형제들아, 고린도서 10장 1, 2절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않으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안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출애굽을 하는 요 상태의 존재가 교회라. 말라기 3장 8절 사람이 어찌 하나님 것을 도둑질하겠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는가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보물이라. 십일조가 교회라는 존재라고 이게. 인류 누구든지 교회라는 영의 상태를 경험하고 지나가야 됩니다. 아무도 예외가 없이 경험해야 될 그 영의 상태가 되면 그 상태를 교회라고 한다고. 왜냐하면 이게 전부 영의 표현이잖아. 영의 상태는 다른 사람이 눈으로 볼 수 없는 상태예요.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의 상태를 교회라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4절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않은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이거 다 가짜지 이거. 갈라디아서 1장 1절로 11절로 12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사람에게서 배우면 다 가짜가 되는 겁니다. 그런 가짜가 안 되려면 요한일서 2장 1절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친 그대로 주 안에 거라. 사람에게 배우지 말라는 거요. 다 가짜가 된다. 사람들에게 배운 것 가지고 남을 가르치면 자기도 죽고 남도 죽습니다. 인류 개개인 내면에 기름 부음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 같은 놈도 기다리시다가 가르쳐 주기 시작했는데 여러분을 오늘도 기름 부음이 여러분 내면에서 기다리십니다. 사울 같은 살인자도 가르쳐 주셨는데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외면하시겠어요? 몰라서 안 찾았다면 이제 알았으니까 찾으십시오. 저에게 소명을 주실 때 500명을 암시하는 500마리의 얼룩양을 보여주셨는데 그분은 항상 기다리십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웃고 가는 사람이 되어야 될 거 아닙니까? 교회, 언제 교회라는 이름이 없어져요? 잘 봐요.
광야가 돼서 정리정돈을 하나 할 때에 조금씩 조금씩 갈 때에 회색이 돼가 뭐야? 까만색 여자가 없어지잖아. 그때는 뭐야? 교회라는 명칭이 안 붙는 거라고. 이게 무슨 말인가 모르는 거야, 지금. 교회라는 명칭을 받는 순간은 아직까지도 그 사람은 죽으면 아버지 집 못 가. 그게 뭔지도 몰라. 그게 성령 충만이라는 거든. 성령 충만이라는 뭐야? 성령 충만 받아도 안 받아도 그만, 그거 아니요? 여러분이 회색 정리정돈이 다음에 이 성령 충만의 표시라고. 이때부터 뭘 한다? 모세가 출애굽기 4장 12절에 뭐야? 이제 가라. 내가 너 입과 함께 있어 할 말을 가르치리라. 뭐 이게? 하나님의 신이 모세의 입에 신내림이 됐다. 신내림. 성령 충만이 뭐야? 하나님의 신내림 됐다. 성령 충만 순간 그때부터 여자가 없어지는 거야. 그게 뭐가 없어진다? 그게 천지가 없어지는 거야. 그게. 무슨 말 하겠어요? 근데 그걸 몰라. 천지가 없어지는 게 몰라가. 천지가 없어지니까 뭐야? 새 하늘과 새 땅이 나타나야 될 거 아니야. 새 하늘과 새 땅은, 천지는 뭐가 있다? 천지는 이게 간사가 있어. 왜? 이거는 지정되어 있는 거거든. 그럼 새 하늘과 세상은 아직까지 안 나타났다. 각자가. 나타나고 난 뒤에 표현을 하면서 나타나면 끝이니까 뭐가 붙어? 간사가 없어. 보자고요. 고린도후서, 베드로후서 3장 13절에 가보세요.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곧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다. 자, 새하늘과 새 땅 중에 내가 크게 해줄 테니까 바로 여긴 관사가 없어. καινός τε οὐρανός, 이 관사가 없잖아 이게. 호가 없잖아. καὶ 게 땅 앞에도 없잖아. 이거는 지정된 게 지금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지금 새하늘과 새 땅이 나타나는 게 뭐야? 자기 자신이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 거지. 예? 그때 되면 뭐야? 요 모습이지, 요 모습. 요 모습. 예? 흰색도 없고 검은색도 없는 모습. 요때 되면 교회라는 명칭이 없어져 버려요. 이해가 돼요? 요 부분이 상태가 어떻게 나오냐? 사도행전 2장 4절에 그들이 다 성령의 말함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리카로와 샤르빈 이거 이야기하는 거 아니요? 바울이 사울일 때 가말리엘 문화에 있을 때는 똑같은 구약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배웠는데 아라비아에 가서 3년 있고 난 뒤부터는 똑같은 성경인데 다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 왜? 예수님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너희 성경을 연구하니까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뭐예요? 바울이 가는 곳마다 구약 성경 펼쳐놔놓고 70인을 펼쳐놔놓고 하늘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서 강론하잖아. 가말리엘은 뭐야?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했단 말이야. 그러면 성령이 충만해지면 바울이 나온 적에 성령 충만해졌잖아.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이야기했잖아. 그러니까 사도행전에 6장 10절 가니까 스데반도 뭐야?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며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유대교인들이 고국을 찾아와서 제사를 지내러 왔다가 스데반을 만났어. 말을 하니까 뭐예요? 이 사람들은 가말리엘처럼 율법을 이야기하는데 스데반은 뭐야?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해버린 거예요. 그리스도가 뭐예요? 메시아지. 그러니까 어떻게? 지금 여러분 영을 이야기하는 거야. 저 사람들은 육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인데 진리는 영이야. 여기 지금 보고 있는 단어 하나하나가 전부 다 영을 표현을 했는데 영이 기역자라면 지금 낫을 가지고 기역자를 알라고 했더만은 낫을 가지고 해석을 하고 앉았어. 그렇게 기독교하고 성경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교회와 성당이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란 말이에요. 왜? 시대가 그렇게 되어 왔다. 뭐 교회 시스템이 목회자 때문에 어떻게 천만의 말씀. 하나님이 이제 정리할 시기가 됐다. 누구를 통해서? 오늘 이 공부를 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완전하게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하나님 자리에 앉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공부하신다고 수고가 많았습니다.